음, 오늘은 이 당구 기본 트랙, 기본 트랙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. 트랙이 뭐냐면 여기서 딱 쳤을 때 이렇게 돌아와서 어디로 가느냐, 어디로 가느냐, 이 트랙을 말하는 거예요. 우리가 파이브 앤 하프에서 오십에서 여기 삼십을 쳤을 때 여기 이십으로 쓰리 쿠션, 원 쿠션에 삼십을 맞고 오십에서 원 쿠션에 삼십을 빼면 쓰리 쿠션에 이십으로 간다고 해요. 그럼 이십은 입사를 말하는 거예요. 입사. 원래는 이쪽으로 이 포인트로 들어가는 이 공이 이십, 이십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맞고 튀어서 이 쭉 가는 곳이 여기 모서리, 이 코너로, 이 코너 각이 원래는 이 이십 각이라 그거예요. 그래서 이 선수들도 처음에 이렇게 때려보잖아요. 이렇게 쭉 쳐봐서, 툭 쳐봐서 이게 이십으로 가는지, 아니면 좀 이게 긴지, 좀 짧은지, 이거는 이 천이, 새로 천을, 천이 새로 갈아가지고 새 건지, new인지, 아니면 천이 오래된 올드한지, 요거에 따라서 차이가 나는데, 원래 시합하는 데는 새 천이잖아요. 새로운 천 기준으로 사람들이 연습을 많이 하는 거죠. 그러면 이십일 때는 그랬어요. 그러면 이 삼십일 때는 어디로 떨어지느냐? 삼십일 때는 요 기준으로, 요렇게 기준으로 이렇게 여기 원 포인트 가까이 이 근방으로 떨어진다는 거고, 이 사십일 때, 이게 여기가 사십이잖아요. 사십일 때는 여기 기준으로 이렇게 가요. 이렇게 하는데 비슷하게 여기로 가는 거지, 이게 완전히 그냥 여기를 정확하게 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오십일 때는 여기 오십이에요. 여기 뭐 요로 가고, 여기가 육십, 육십일 때는 이렇게, 이렇게, 칠십일 때는 이렇게, 팔십일 때는 이렇게, 이런 식으로 해서 거의 이 정도까지만 가면 감이 뭐 여기까지 구석까지는 안 봐도 되는데, 그래서 이십일 때 구석, 코너로 가는 게 코너각이 여기로, 입사가, 입사가 이십일 때 코너가 간다 그거예요. 입사가 삼십일 때 저 정도 가고, 원 포인트 바로 앞에 정도. 입사가 사십일 때, 사십으로 들어갈 때 저 투 포인트 바로 앞에, 오십일 때 투 포인트 정도, 육십으로 들어가면 칠십, 이렇게 들어갈 때 이 정도로 딱딱 떨어진다는 거죠. 이렇게. 그래서 이게 바로 기본 당구 트랙이에요. 트랙. 이 트랙을 알아야 내가 계산해서 떨어뜨린다 그래도 내가 이 트랙이 어느 정도 가는지 알지 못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기본 트랙은, 이 기본 트랙은 이십에서 쳤을 때 이제 구석으로, 어?
이십오 딱 들어가서 구속으로 간다. 이 기본이고, 이 기본을 바탕으로 삼십, 사십, 오십, 육십, 칠십, 팔십일 때 이 사선으로 비슷하잖아요. 근데 이 각을, 각이 있어야 이거, 요곳에 공이 있으면 내가 쳐서 맞출 거 아니에요. 요곳에 공이 있으면 여기서 맞추고, 이쪽에 공이 있으면 이거 맞추고. 이, 근데 이 자그마한 차이가 이 오차를 줄이, 줄이는 연습이 스핀량과 연습량에 따라 다르다는 거죠. 계속 연습하고 계속 이 트랙을 눈에 익혀놔야 된다는 거죠.
내가 마지막이야. 이제 두 바퀴.
몰라, 모르지. 나 가는 못 보겠어. 칠천 원 하면 칠천 원. 응. 모르겠어. 가는 못 봐.
말이
세 통이라.